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은 건조하고 탄력이 떨어지는 내 피부를 포슐라 퍼밍크림과 포슐라 아이크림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사실 타고나기는 피부가 좀 그래도 괜찮게 타고난 편이었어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해도 그렇고 피부 측정 테스트를 하러 가도 그렇고 약간 관리만 잘해주면 그래도 좋게 타고난 피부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약간 안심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문제가 된 게 이제 코로나19가 쭉 지속되면서 계속해서 마스크 착용이 필수가 되었잖아요. 그렇게 마스크를 계속 계속 쓰다 보니까 건조해지기도 하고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피부 탄력이 뚝뚝 떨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탄력 크림을 사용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탄력 크림 검색하고 이러고 있던 찰나에 딱 포슐라 측에서 어떻게 제 고민을 아셨는지 제품을 협찬해 주신다고 하셔서 이렇게 제품을 써보고 이렇게 광고 콘텐츠까지 만들게 되었어요. 제품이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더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포슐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처음 들어본 브랜드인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미 뷰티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는 좀 핫하게 떠오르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익히 알고 있던 브랜드라 더 친근감이 가더라고요. 이 포슐라 같은 경우가 좀 수많은 피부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원료와 공식을 개발하는 글로벌 스탠다드 스킨케어 브랜드이거든요. 근데 제 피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약간 피부 자체에 막 엄청난 고민이 있던 건 아닌데 점점 더 피부가 약간 건조해지면서 건조함에 따라서 약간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이 들고, 무엇보다 저는 피부 결이 좀 안 좋은 편이에요. 테스트를 해봐도 약간 피부결이 되게 안 좋다고 항상 나오기 때문에 피부결적인 문제에서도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근데 브랜드 측에서 이제 제품을 제공받고서 한 저 지금 2주 조금 넘게 사용해 본 것 같은데 확실히 가장 크게 달라졌다고 느끼는 점이 바로 이 피부 결에 대한 거였거든요. 짠! 요게 제가 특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포슐라 퍼밍 크림인데요. 요거는 포슐라의 크림 장인의 핵심 노하우가 담겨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초밀도 초밀착 크림인데요. 요거 정말 사용감도 좋고 굉장히 만족하는 제품이고요. 짠! 요 아이크림 같은 경우에는 눈가뿐만 아니라 입가나 약간 목주름, 이렇게 팔자주름 요런 탄력을 잃기 쉬운 피부에 촉촉한 수분과 탄력을 채워주는 수분 탄력 아이크림이에요. 특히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린 이 포슐라 하이드라 퍼스트 퍼밍크림 같은 경우에는 우리 피부를 제대로 이해한 5WO 제형이라고 하거든요. 요 5WO 제형이 핵심인데요. 요게 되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어려울 수 있지만 정말 간단해요. 끈적임이 1도 없는 사용감이 특징인 그런 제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되게 딱 사용해보면 뭐지 이 고급스러운 사용감은? 약간 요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림을 바르고서 메이크업을 바로 해도 밀림이랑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감이 좋고, 아, 이래서 여태까지 내가 써봤던 그런 사용감 괜찮네 싶었던 거와는 정말 차원이 다르다고 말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게다가 이게 보시면 고탄성 포뮬라인데요. 이렇게 피부에 딱 바르면 착 하고 바로 밀착되는 그런 초밀착 텍스처가 굉장히 특징적인 부분이거든요. 이게 정말 눈에 띄게 느껴지는 제품 성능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고요. 이게 애칭이 만겹크림이라고 하는데 왜 만겹크림이냐? 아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다 예상이 되셨을 텐데 한 겹만 발라도 이제 다른 크림을 만겹 바른 것만큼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만겹크림이라고 해요. 근데 정말 사용해보면은 오바가 아니고, 아, 왜 만겹크림이라는 그런 애칭이 붙었구나, 그 이유를 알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이 만겹크림 같은 경우에는 11월 29일에 CJ 홈쇼핑에서 엄청 좋은 구성으로 방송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방송을 본방사수하는 것도 좋겠지만 미리 주문할 수 있는 링크를 제가 더보기란에 이렇게 넣어두었거든요. 관심 있으시면 이번에 정말 득템 기회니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요거 포슐라 하이드라 퍼스트 퍼밍 아이크림의 경우에는요. 보통 아이크림은 눈가 관리에 사용을 해주는데요. 이건 눈가뿐만 아니고 팔자주름, 목주름, 입가주름 요런 데도 전반적인 수분 관리와 탄력 관리를 이제 동시에 해주는 고농축 크림이에요. 근데 이것도 얘도 고농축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네, 고농축 좋죠. 물론 좋은데 좀 약간 고민되는 부분이 끈적이지 않을까? 약간 요런 건데요. 요것도 끈적임이 정말 1도 없이 산뜻하게 발리는 걸 자랑을 하기 때문에 데일리로 발라주기에 너무너무 좋고요. 프로바이오틱스랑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아무래도 이 아이크림에 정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보통 아이크림의 경우에는 이제 눈가 위주로 발랐다면 얘는 말씀드린 것처럼 산뜻하게 발리기 때문에 눈가뿐만 아니고 주름이랑 탄력에 신경 쓰이는 이제 다양한 부위에 발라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더 좋은 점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덧발라도 뭉침 같은 게 잘 없고 되게 산뜻한 사용감을 자랑해요. 그래서 제가 애정하는 이 포슐라 하이드라 퍼스트 퍼밍 크림을 발라준 후에 얘를 발라줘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이죠. 그래서 저도 건조한 피부지만 정말 답답한 거 너무너무 싫어하는데 영양은 듬뿍 그리고 끈적임은 덜한 포슐라 하이드라 퍼스트 퍼밍 크림과 아이크림이 정말 딱 맞는 것 같아요. 이 제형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되게 산뜻하고 매끈하게 발리는 게 특징이에요. 엄청나게 이렇게 매끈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진짜 얼굴에 발라도 이게 딱 바르면은 그 제형이 느껴지는 그 느낌 자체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 그 전에 발랐던 그런 고농축 크림 같은 거랑은 정말 이렇게 발림성 자체가 달라버리기 때문에 OWO 제형이라는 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 제 뷰티 인생은 약간 OWO 제형을 알 때와 모를 때로 나뉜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퍼밍 크림을 발라준 뒤에 사용해서 아이크림 같은 경우도 눈가뿐만 아니고 팔자주름, 목주름 이런 데 다양하게 바를 수 있거든요. 특히 저는 목 부위도 건조하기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목에 약간 주름이 좀 심하게 있는 편이라서 엄청 신경을 쓰는데요. 확실히 관리를 해주는 것과 안 해주는 것의 차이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꼭 이렇게 다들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마 주름도 심해서 그냥 거의 약간 <laughs> 페이스 크림을 발라라 할 정도로 약간 다양하게 요즘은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아이크림 그냥 단독으로 사용해봐도 좀 끈적임이 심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바르기에는 어려운 제품들이 많은데 포슐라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고농축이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사용감이 좋아서 좀 밀착되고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 그리고 끈적임이 없는 마무리감 때문에 같이 발라도 너무 좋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제 나이를 한 살 먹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너무 슬프죠. 이제 나이는 먹어도 피부 나이는 먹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 보려고요. 이런 구독자분들도 저와 같이 이제 탄력 점점 떨어지는데 그래도 탄력 관리 열심히 해서 나이는 먹어도 피부 나이는 먹지 않도록 약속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